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세 사기와 관련된 내용으로 한번 돌아와 봤습니다. 오늘 내용은 신탁등기 부동산 전세사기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름도 어렵죠? 신탁등기 부동산 전세사기? 일단 신탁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신탁등기는 또 뭐야? 안 그래도 전세사기 때문에 머리가 복잡한데 이번 편은 이름부터 복잡해집니다. 자, 그러면은 신탁이 먼저 뭔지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자, 부동산 명의신탁, 신탁등기 부동산, 신탁이 도대체 무슨 말이야? 신탁계약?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주 쉬운 버전으로 일단 설명을 먼저 해볼게요. 쉬운 버전으로 설명을 하면은 집주인이 있죠. 집주인이 집의 소유권을 어떤 다른 회사, 그러니까 신탁회사라고 불리는 곳에다가 넘기는 거예요. 야, 이거 소유권 너 가져. 이렇게. 그리고서는 대신에 소유권을 받은 신탁회사는 그 집을 관리해주기로 계약을 합니다. 이런 계약을 쉽게 생각해서 신탁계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엄청 단순하고 쉬운 버전입니다. 신탁계약에 대한 굉장히 단순한 버전이에요. 자, 근데 우리가 또 이런 단순한 버전에 만족할 수가 없잖아요. 자, 제대로 된 버전으로 신탁이 뭔지 한번 설명을 해보면은, 자, 신탁계약이라는 것은 대내적인 소유권은 집주인이 갖고 대외적인 소유권은 신탁회사라는 곳이 갖도록 하는 계약입니다. 자, 이걸 풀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면은 신탁회사도 법인이라 그러죠. 일종의 가상의 인격체, 법적으로 봤을 때 가상의 인격체. 그 가상의 인격체를 그냥 한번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신탁회사라는 어떤 가상의 사람과 집주인이 이렇게 둘이 있을 때는 집주인 아저씨가 그 집의 소유권을 갖는 주인이에요. 주인. 제대로 된 주인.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여러 사람들이 같이 있다고 해봐. 여기에 신탁회사도 있고 집주인 아저씨도 있고 막 다른 사람들도 있어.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저거 혹시 건물 누구 거예요? 이렇게 할 때는 그 집주인 아저씨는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러고 이렇게 침묵을 이렇게 지키고 있고, 아, 그 집 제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신탁회사가 되는 거예요. 신탁회사. 그러니까 이 신탁 계약을 체결한 사람 둘만 있을 때는 집주인 아저씨가 이 집의 소유권을 갖는 걸로 인정이 되지만, 다른 사람들이 이 집의 소유권 누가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물어본다거나 아니면은 뭐 법적으로 확인한다거나 할 때는 소유권을 신탁회사가 가지고 있는 걸로 하자 이렇게 해서 체결하는 계약이 바로 신탁계약입니다. 그러니까 제3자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소유권이 누구에게 인정되느냐가 달라지는 계약이에요. 굉장히 복잡하죠. 자, 근데 이렇게 신탁계약이 뭔지는 대충 알았는데, 쉬운 버전이랑 어려운 버전으로 해서 대충은 알았는데, 그러면은 이게 뭐 무슨 이점이 있길래 도대체 이런 계약 왜 하는 거냐 궁금하죠. 자, 신탁계약, 부동산 명의신탁은 왜 하는 걸까? 자, 일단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주인 아저씨가 있어요. 지금 집주인 아저씨인데 옛날에 이 아저씨가 어떤 아저씨였냐면은 돈은 엄청 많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 이렇게 사업에 대한 노하우도 없고, 뭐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아무 생각도 없고, 이렇게 막, 아, 뭐 돈 벌 일이 좀 없나, 뭔 일을 좀, 응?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본금 가지고 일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있는 상태였는데 어떤 회사가 이 아저씨한테 이렇게 찾아오는 거예요. 자, 아저씨 돈 많으시죠? 저희도 돈 좀 있는데 저희 둘이 돈 좀 합쳐요. 그리고 저희가 주택 건설하는 사람도 좀 알고 있고, 그리고 그거 건설했을 때 이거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뭐 월세는 어떻게 주고 전세는 어떻게 주고 수익 구조는 어떻게 배분하고 뭐 이렇게 가격은 어떻게 매기고 건물 관리는 어떻게 하고 청소는 어떤 업체에 맡기고 이런 노하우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돈 좀 합쳐가지고 주택 지어서 그걸로 같이 돈 벌면은 수익 나눕시다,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주인 아저씨가 그래 콜 하면은 신탁회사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 대신에 우리가 관리를 더 잘하니까 그 우리랑 신탁계약을 맺어가지고 아저씨는 저희랑 둘만 있을 때 소유권을 갖는 걸로 하고, 대외적으로 다른 사람들한테는 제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어요, 신탁회사인 저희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편하게, 좀 더 편하게 사업을 할게요. 이렇게 해야 우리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어야 좀 이렇게 뭐 주택 운영하고 뭐 임대차도 주고 전세도 주고 하는데 이게 그냥 시원시원하게 일처리를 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신탁계약을 맺읍시다, 이렇게 돼가지고 콜 이렇게 해서 신탁계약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일단 첫 번째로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부동산 신탁계약 왜 하느냐? 자, 집주인이 이미 임대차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집을 이렇게 지어가지고 뭐 세도 주고 뭐 전세도 주고 월세도 주고 이러면서 이렇게 집을 운영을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었는데, 근데 아, 요즘에 그 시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내가 지금 가진 돈에다가 좀 돈 좀 더 합치면은 그 여기 근처에다 건물 몇 개 더 지어가지고 수익을 좀 빵빵하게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이제 아쉬운 게 은행에서 돈을 좀 별로 안 빌려주네. 좀 확 빌려줬으면 좋겠는데. 이러면 어떡해? 그 아까 신탁회사 같은 데 찾아가가지고 내가 은행에서 빌리면은 돈이 뭐 한 3, 4억밖에 안 나오거든? 너희가 대신에, 너희 신탁회사가 대신에 한 6, 7억 빌려주면은 그걸로 내가 이제 주택 지어가지고 좀 그 운영 좀 해볼게. 대신에 내가 은행한테서 빌릴 수 있는 것보다 너희한테 돈을 좀 많이 빌렸으니까 신탁계약을 맺어가지고 너희한테 대외적인 소유권 줄게. 그러면은 어때? 좀 괜찮지? 이렇게 해가지고 신탁계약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집주인 아저씨가 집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막 너무 늙었어. 이제 막 집을 운영하기 너무 힘들어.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막 청소도 맡기고 뭐 월세도 받고 전세도 관리하고 해야 되는데 이제 막 너무 힘든 거예요. 뭐 도와줄 사람도 없고. 그러면은 그 집을 전문적으로 관리해주는 신탁회사한테 좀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대외적인 소유권을 준 다음에, 야, 너희가 그냥 외부적으로 소유권이 있다고 하고 너희가 좀 집 관리도 하고 이걸로 좀 수익 나면 너희가 좀 떼가고 이렇게 해. 이렇게 해가지고 계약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거는 사실 좀 바람직한 경우고 뭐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주인이 어떤 집이나 땅에 대한 소유권이 없다고 남들을 속여야 되는 경우, 그러니까 집주인이 좀 나쁜 사람이라고 해봐요. 막 채권자들이 찾아와가지고 막 돈 내놔 막 이러는데 이 집이 내 거라는 걸 사람들이 알면 안 돼. 그러면은 내가 좀 불리해 사는데. 그럼 어떻게? 신탁계약을 맺어가지고 막 다른 사람들이 찾아와서 야, 이거 집 아저씨 거 아니에요? 이거 집도 이런 으리으리한 게 있는데 왜 우리한테 돈을 안 주고 그래? 막 이럴 때 그 아저씨는 아, 제 집이 아닙니다. 이거 제 집이 아니고 저기 저 뭐 회사가 소유하고 있는 집입니다. 아니면 저 사람들이 소유하고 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대외적인 소유권을 잠깐 옮겨가지고 이렇게 뭐 추심이나 이런 거에서 피해갈 수도 있겠죠. 주로 근데 추심보다는 조세 회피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좀 세금을 덜 내고 싶은데, 근데 이제 어떤 건물이 뭐 자기 거다 하면은 그걸로 인해서 이제 그 세금 추심하는 사람들이 막 그 집을 공매를 때려버린다거나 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게 이제 싫은 사람들은 막 소유권을 막 이렇게 법적으로 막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놔가지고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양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놔가지고 조세를 피하려고 이렇게 옛날에는 명의신탁도 많이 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뭐다? 완전히 불법이죠, 사실. 세금을 안 내려고 명의신탁하는 거는 완전히 불법입니다. 완전히 불법. 근데 뭐 한 20, 30년 전만 해도 많이 이용하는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근데 사실 부동산 명의신탁, 그냥 부동산에 대해서 야, 이거 겉으로는 너가 그냥 소유권 갖는다고 하고 너가 네 거라고 하고 우리 둘만 있을 때 내 걸로 하자 막 이렇게 해가지고 명의신탁하는 계약은, 부동산을 대상으로 명의신탁하는 계약은 사실 1995년부터 불법입니다. 자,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이란 그 법에 의해서 95년부터 불법으로 규정이 됐는데요. 그런데 또 그 법에서도 예외적으로 아, 뭐 이런 예외에서는 좀 인정해줄게 하는 경우도 좀 있고, 그리고 불법으로 규정된 지 사실 뭐 얼마 안 됐어요. 보면은 95년이면 한 25년 정도 되긴 했는데, 근데 뭐 부동산의 전반적인 수명에 비해서 25년이 그렇게 막 엄청나게 긴 시간은 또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불법으로 규정된 지 얼마 안 되기도 해서 부동산 명의신탁은 아직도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는 이 상황 때문에 또 여러 세입자들이 피해를 보고 전세 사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다시 정리를 하면은, 사람들이 부동산 신탁계약과 관련된 신탁등기와 관련된 법적 구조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사기꾼들이 이 점을 이용해서 사기를 계속 치고 있다. 그래서 사기 건수가 매년 80건 이상이 추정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사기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 내용의 사기 과정은 한번 이렇게 좀 이해하기 쉽게 사기꾼과 피해자와 뭐 공인중개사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뭐 독백 형식도 좀 이렇게 빌려와서 적어봤는데요. 자, 일단 피해자 어떤 생각을 합니까? 맨 처음에 자, 상경했으니까 결혼했으니까 이제 전셋집 알아보자 이래가지고 이제 전셋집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자는 뭐 원하는 지역의 월세방이나 전세방을 이제 공인중개사 통해가지고 알아보다가 진짜 신기하게 깨끗하고 저렴한 매물을 딱 발견을 합니다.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저도 참 이렇게 여태 원룸 생활하고 전세 생활하면서 알게 된 건데, 이상하게, 근데 저는 이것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상하게 부동산 신탁계약이 걸려있는 오피스텔이나 원룸은 건물 외관도 멋있고 역에서도 가까운데 심지어 가격도 좀 싸요.
다른 데에 비해서. 그리고 내부도 깨끗하고 관리 잘 돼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이상하게 신탁등기 되어 있는 건물들은 이게 괜찮아서 또 사람들을 엄청 잘 현혹할 만합니다. 그래서 피해자는 이제 상경에서 전세방 알아보다가 깨끗하고 저렴하고 역에서 가까운 매물을 탁 발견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공인중개사가 뭐라고 합니까? 자, 이런 집이 이런 가격에 나오기가 진짜 쉽지 않은데, 와, 어떻게 딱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렇게 부동산 알아보러 오셨을 때 이런 매물이 딱 나오네요. 아, 이거 역에서도 가깝고 집도 넓은데, 심지어 다른 옆에 좀 오래된 건물보다 평수도 넓은데 싸! 가격도 싸! 그냥 빨리 계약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공인중개사가. 그럼 피해자가 아, 요즘에 전세 사기도 많다니까 등기부 등본도 한번 떼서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등기부 등본 갑구에 보면은 집의 소유권이 신탁회사로 이전되었다는 등기가 써 있습니다. 뭔가 좀 깨림직해요. 한 번도 이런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예전에 인터넷에서 내가 전세 사기 알아볼 때는 뭐 신탁회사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에 관련해서 내용은 나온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뭐 공인중개사가 이상하다고 안 하니까 뭐 공인중개사가 알아서 잘 해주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가계약도 하고 뭐 그렇게 하다가 이제 계약날 돼가지고 집주인 아저씨가 전세 계약을 하러 부동산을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조금 조심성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물어보죠. 주인 아저씨 와가지고 계약할 때, 계약하기 직전에 이제 도장 찍기 전에 사인하기 전에 아저씨한테 물어봅니다. 아니 여기 아저씨 근데 등기부등본 갑구에 무슨 신탁등기가 되어 있다, 소유권 이전이라고 뭐 이런 게 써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주인 아저씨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 그거 내가 건물 관리를 내 힘으로 좀 하기가 힘들어가지고 그거 그냥 내 건물 관리해주는 회사야. 건물 좀 관리해달라고 내가 좀 맡긴 거야. 그게 계약이 거기 남아있네. 여기 집은 이거 확실히 내 거야. 뭐 공인중개사도 뭐라고 따로 안 했지? 내가 여기 10년을 살았어. 이러면서 막 너스레도 떨고 이러면서 막 주인 아저씨가 이 동네 이 가격에 이만한 집 없는 거 알지? 빨리 계약해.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피해자도 알아요. 아, 진짜 이 동네 이만한 가격에 이만한 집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괜히 이상한 소리 했다가 집 놓칠까봐 괜히 막 주인 아저씨한테 막 따지고 물었다가 아이 그럴 거면 계약하지 마. 나 다 그냥 지금 너 말고도 다른 부동산에 매물 올리면 지금 이거 그냥 하루 만에 나가는데 그냥 그럴 거면 하지 마. 이렇게 괜히 이렇게 할까봐 노심초사 그냥 살짝 물어봤다가 그냥 조용히 아 네 그러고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러고서는 그냥 계약을 합니다. 대부분. 뭐 피해자 어떻게 생각한다? 주인 아저씨 인상도 좋고 공인중개사도 뭐 거기 써있는 신탁등기 관련해가지고 아무 말 안 하는 거 보면은 그냥 괜찮겠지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계약합니다. 계약하고 전세보증금을 여기선 제가 이제 그냥 임의로 1.7억이라고 썼는데 전세보증금 1.7억을 주인 아저씨한테 송금을 딱 해드려요. 그리고서는 며칠 뒤에 집을 딱 이사를 하고 짐 정리도 마치고 이제 거기에서 사는 거죠. 아, 집 잘 구했네 이러면서. 근데 이제 몇 주 뒤에 누군가 집에 갑자기 찾아옵니다. 그러더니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여기 집 무단점유하고 계시거든요. 집에서 나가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피해자가 그렇게 얘기하죠. 에? 무단점유요? 무단점유는 그 불법으로 그 남의 집에 들어가 있는 걸 무단점유라고 하는 거 아닌가? 나는 주인 아저씨랑 전세 계약을 부동산에서 제대로 체결을 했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분은 임대 권한이 없습니다. 그분은 집을 전세 주거나 월세 줄 권한이 없는데 그분이 주셨다니요. 말이 안 됩니다. 임대 권한은 저희한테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과 맺은 계약은 무효입니다. 불법 점유를 멈춰주세요. 제발 이 집에서 빨리 나가주세요. 이러면서 이제 집에서 나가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벙쪄가지고 어떡해요. 주인 아저씨한테 연락해보지만 당연히 연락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전세 사기와 달리 점유 권한조차 인정받지 못해가지고 집에서 완전히 쫓겨납니다. 짐 싸가지고 바로 그냥 집에서 쫓겨나게 돼요. 다른 전세 사기는 어땠어요? 다른 전세 사기는 문제가 생겼을 때 집에서 절대 나오면 안 됐죠. 왜냐면은 대항력이 없어지면 안 되니까, 우선 변제권이 손상받으면 안 되니까 그 집에서 꼼짝 않고 나 여기에서 뭐 보상 받을 때까지 못 나가 이러면서 이렇게 버텼어야 됐는데, 이 신탁등기 관련된 전세 사기에서는 애초에 점유 권한조차 없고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까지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나가라면은 나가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너무 화가 나서 저 사람이 날 쫓아내요 이러고 경찰을 부르잖아요. 경찰도 그렇게 말할 거예요. 나가주세요. 불법 점유 그만하시고 죄송하지만 빨리 나가주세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피해자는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전세보증금을 모두 날립니다. 만약에 수년 뒤에 경찰이 그 주인 아저씨를 잡았다고 해봐요. 전세 사기범으로 잡았다고 해도 뭐 대부분 어떻게 하겠어요? 그 돈 탕진했겠죠. 그래서 모든 돈을 탕진하면은 돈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합니다. 어떤 다른 법의 보호를 아예 받지 못하는 경우에 속하기 때문에 이런 신탁등기와 관련된 전세 사기에서는 완전히 그냥 집에서도 쫓겨나고 돈도 다 잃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해봅시다. 그런 신탁계약이 체결된 부동산 있잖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등기부등본 갑구를 봤는데 소유권 이전이라고 돼 있고 어떤 신탁회사로 소유권이 이전돼 있다. 신탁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게 확인되었다. 그러면은 대부분은 임대 권한이 신탁회사에 있습니다. 그런 전세계약을 체결할 수 있고 월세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주인 아저씨라고 불리는 사람이 아니고 신탁회사예요. 따라서 주인 아저씨가 이렇게 부동산에 와가지고 그 아저씨랑 계약하고 하면은 안 되고 신탁회사랑 전세계약하고 월세계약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돈을 낼 때도 주인 아저씨가 알려주는 주인 아저씨의 계좌번호에다가 돈을 보내면 안 되고 신탁회사에다가 송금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근데 혹시 예외적으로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집주인 아저씨가 임대 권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그 부동산에 전세계약을 하러 갔는데 등기부등본 갑구에 신탁계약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은 제 영상을 봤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저씨 임대 권한 있어요? 그 저 신탁회사랑 계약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저씨랑 계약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는데 이제 아저씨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나는 임대 권한이 있어. 다른 신탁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임대 권한이 신탁회사에 있는데 나는 나한테 임대 권한이 있어. 나랑 그래서 계약해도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가끔은 사실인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 그 아저씨 말만 믿고 그건 따를 수가 없죠. 어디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디서 확인을 할 수 있느냐? 법원 등기과에 직접 가가지고 그 집에 대한 신탁 원부를 뽑으면 됩니다. 이건 온라인으로 못 뽑고 직접 법원에 가가지고 뽑아야 돼요. 이게 온라인으로 뽑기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사람들이 이 신탁 등기와 관련된 전세 사기에 많이 낚입니다. 그냥 사람 말 믿는 거죠. 그냥 공인중개사가 그러려니 아 그냥 괜찮아요, 괜찮을 거예요 이러니까 그냥 믿고, 주인 아저씨라는 사람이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계약하니까 그냥 맞나보다 하고 이러니까 걸리는 건데, 대부분 법원 등기과까지 직접 가가지고 신탁 원부를 뽑아볼 생각은 안 하잖아요. 근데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것까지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거기 가서 보면은 임대차 계약 관련 임대 권한이 누구한테 있는지도 알 수 있고, 집에 대해서 담보대출이 있는지 없는지도 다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신탁 원부를 확인해 보니까 진짜 집주인 아저씨 말대로 집주인 아저씨한테 임대 권한이 있더라 이러면 이제 집주인 아저씨랑 계약을 하면 되는 거고, 아저씨가 자기 임대 권한 있다 그랬는데 내가 법원 등기과 가서 신탁 원부 뽑아보니까 권한 없는 걸로 나오는데, 임대 권한 없는 걸로 나오는데 이러면은 이제 계약을 안 하면 되죠. 깨림직하니까 오히려 절대 그 건물은 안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집주인 아저씨가 임대 권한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런 경우에는 법원 등기과 가서 신탁원부 뽑아보고 확인해서 알 수 있다. 그래서 진짜 그 아저씨한테 임대 권한 있으면은 그 아저씨랑 계약해도 된다. 되긴 되는데, 근데 이제 또 중요한 거 하나 있죠. 그럴 때도 신탁회사로부터 임대차 계약 동의 및 확인서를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신탁등기 관련된 전세 사기에 대해서 이렇게 사기 과정이랑 뭐 정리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옛날에 워렌 버핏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수영장에 물이 빠지면은 수영장에 있는 물이 쫙 이렇게 하수구로 빠져나가면은 누가 벌거벗고 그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 보면은 기준금리가 엄청 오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전세금리 오르니까 사람들이 전세로 잘 들어오려고 하지도 않고, 지금 전세 세입자들 줄 돈을 다음 전세 세입자를 받아가지고 줘야 되는데 다음 전세 세입자들이 들어오지도 않고, 그리고 들어온다고 해도 전부 다 전세가가 내렸으니까 제대로 그 돈을 챙겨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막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도저히 못 해먹겠으니까 야 그냥 아 모르겠고 그냥 한탕 해먹고 도망치자 라고 생각할 만한 시기가 지금 시기거든요. 수영장에 물이 빠지는 시기. 벌거벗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갭 투자자들. 그래서 여러모로 전세 사기를 좀 조심해야 될 시기인 것 같은데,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르는 이런 신탁등기와 관련된 전세 사기도 조심해가지고 확인하고, 혹시 내가 예전에 부동산 계약할 때 아 맞아, 우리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가 있었던 것 같아, 신탁계약 돼 있던 것 같아, 뭐 이런 생각이 들면은 한번 다시 확인도 한번 해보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시기가 시기인 만큼 전세 사기 좀 조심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무탈하게 행복하게 내 집 마련하면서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